안녕하세요, 후구입니다. 스타듀밸리 귀농 십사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수익은 그냥 쏘쏘하게 버는데 개가 생각보다 굉장히 비싸네요. 별로 안 할 줄 알았는데 저기 값이 좀 나가네. 아니, 안 잘 거예요, 저. 자, 우선은 티비를 볼게요. 소스의 유형, 어? 새로운 레시피, 어, 비밀 레시피를 알려준대요. 코울슬로. 음, 오케이. 이미 알고 있대. 아이씨, 개똥이다 임마. 음, 내일은 맑고 아름다운 날. 음, 뭐 별 볼 일 없네요. 어, 뭔가 수익들이 수확할 수 있는 게 많이 늘었죠. 예, 다 뽑아갈게요. 음, 다 내꺼. 아, 빠르죠, 빨라. 내가 저거 아직도 안 나네. 자, 좀 정리를 좀 해볼까요? 수선화 있고, 리크 있고, 먹거리는 다 넣어볼게요. 몇 개 빼고, 잃어버린 도끼는 이벤트 아이템이니까 가서 가져줘, 가져다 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잡템들 좀 몇 개 놓고, 놓고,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clears throat> 이게 언제 자라지? 이게 안, 안 자라, 이거. 니들이 잘해 저걸 갖다 주지. 자, 콩도 언젠가 좀 자랄 거예요. 며칠 안 남았지만 벌써 지금 한 달이, 한 달이 십 일밖에 안 남았어요. 십 일만 지나면 계절이 바뀌어요. 이 게임 특성상 그래요. 네, 계절이 바뀌기 때문에 항상 염두하셔야 돼요. 그리고 계절 씨앗이 있기 때문에 절대 잊지 마시고요. 어디 보자. 물을 꾸준히 줘볼까? 좋아. 괜찮아요. 어. 나쁠 것도 없죠. 아, 물이 없어. 에이. 이번에 얘네들 수확기 끝나면, 어, 저걸 할 거예요. 그 뭐지? 뭐라 그래? 음, 아, 여기다가만 심을 거예요. 체력도 많이 없고 이걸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행동이 굉장히 제약되어 있습니다. 그 돈도 벌고 나무도 캐고 지금 할 게 너무 많죠. 그러면 어차피 해야 될 거 갱이랑 요거랑 들고 요거랑 들고 구리를, 구리를 좀 캐러 갈게요. 구리를 좀 수집을 하러 가죠. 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어, 나무가 많이 자랐네. 우선, 아, 좀 시간이 애매하네요. 왜 애매하다고 얘기했냐면, 쟤를 만나러 가려고 그랬거든요. 그 뭐지? 로빈. 시간이 좀 일러요. 여기가 아홉 시에 열어요. 자, 아홉 시에 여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는데, 우선 아까 새로, 새로 만들 수 있는 아이템 만들어 볼게요. 어, 마을회관도 갔다 오긴 해야 되는데, 어디 보자. 엘릭서. 와, 좋네요. 그쵸? 라이프 엘릭서. 살구, 곰보, 보라, 붉은. 살구랑 곰보는 어디서 구하는지 모르겠어요. 우선 온 김에 밑에도 한번 내려갔다 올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다렸다가 이거 갔다가 바로 가죠. 괜히 낭비하지 말고. 자, 문 여세요. 네. 아따. 이렇게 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금기둥. 어, 이쁘네요. 아, 잠깐만. 로빈한테 갖다 줘야죠. 로빈한테 도끼를 건네주겠습니다. 음, 너 도끼 찾았어. 정말 다행이야. 내가 다른 도끼 쓰다가 하마터면 발가락을 자를 뻔했지 뭐야. 고마워. 이렇게 골드를 법니다. 어, 천이백 원. 잠깐, 사일로지인데 얼마나 필요하지? 농장 건물을 짓는다. 닭장도, 닭이 한 마리에 팔백 원인가 그래요. 이것도 일이에요. 이 진흙도 구해야 돼, 이 진흙. 아, 이거 완전 일이야. 이 진흙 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걸 구해놓으면 좋은 게 뭐냐면, 어, 내가 잔디를 뱄을 때 저걸 획득할 수가 있어. 그, 뭐지? 그 뭐라 그러죠? 아, 사료. 사료를 만들 수 있어. 사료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자, 우선은 십 초 가볼게요. 아, 한번 죽었죠? 아, 슬프네. 아, 비켜봐요. 다 맞고, 석영 완전 많네요. 필요한 것만 수지 채집해서 가도록 할게요. 좀 귀하기 때문에 어디 보자. 더 없나? 굉장히 깔끔한 곳이에요. 어디 뽀록으로 한번 딱, 잠깐만, 괴물이 있네요. 어, 좋았어요. 또 있어? 어, 없네요. 또 있는 줄 알았네. 오지마, 오지, 오지마. 어우, 어우. 왜 자꾸 나타나는 거야? 힘들게. 응? 자, 요런 건 상자는 항상 칼로 부셔주세요. 도끼로 부시, 곡괭이로 부시면 에너지가 달기 때문에 안 부셔주는 게 좋아요. 어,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이게 되게 짧네. 자, 고리 두 개 없고. 어, 좋았어. 아, 저 콩알탕 한번 빨리 써보고 싶은데. 디그닥, 디그닥. 자, 자, 구리 있고, 슬라임. 어, 어디서 바람 부는 소리가 들리네요. 바람이 통하나봐요. 자, 좋았어. 일로 와봐. 어, 죽어. 나이스. 어, 어이구. 슬라임은 약해. 이거를 부지런히 잡는 이유는 미션이 있어요. 그 미션을 완수하기 위해서 지금 잡고 있는 겁니다. 내려가는 길을 못 찾았죠? 내려가는 길을 찾도록 해보죠. 아, 찾았네요, 바로. 어, 여기 좀 큰 것 같아요. 좋았어. 좋았어. 요것도 없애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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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나이스. <clears throat> 어, 보자. 뭐, 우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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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쉬. 내려가는 길 아직 못 찾았죠. 내려가는 길 찾아야 되는데. 딴, 딴, 딴. 어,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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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어, 나이스. 아, 위험했어. 이거 큰 거, 큰 거 한번 캐자. 얘가 돌을 좀 많이 줘. 열 개 주나.
자, 음, 왜 안 나오죠? 이게 나와야 내려가는데? 빨리 좀 나오세요. 내려갈 길을 찾고 있습니다. 어, 왜 안 나오죠? 어, 아, 여기서부터 저게 나오는군요. 아, 여기는 내려갈 길을 좀 만들어놔야 돼. 좀 위험한 데 같아요. 아까, 아까 당한 거 보셨나요? 이, 내가 어제도 당했지. 어제. 그제 당했구나. 자, 왜 안 나와? 아, 나왔다. 나왔는데, 큰일 났네. 먹을게. 에너지가 없어요. 어, 이럴 때마다 좀 난감하죠? 음. 자, 아, 이거 어떡하지? 그리고 진흙을 좀 구할 데가 없나? 뭐 잡을 것도 없네. 어, 지금 십육 층 왔죠? 그러면 시간 나는 김에 좀 더 내려가 볼까요? 그냥 먹을 게 몇 개 더 있긴 한데, 어, 한번 내려볼게요. 이거 먹고 내려가 볼게요. 먹고, 됐어, 먹고, 이것도 먹고, 삼 층만 더 내려가면 한 층 더 내려갈 수 있어. 어, 디그다. 잠깐만, 이것도 먹고, 구리가 귀하니까. 얘는 나 보일 때마다 좀 잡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좀 번거롭잖아요. 어, 어이씨, 어이씨, 오, 건물 좀 좋은 걸 끼고 싶은데. 언제쯤 좋은 걸 낄까요? 내려가는 층이 안 나오네요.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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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아, 큰일 났다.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어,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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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제발.
어휴, 안 나오네? 안 나오죠? 이렇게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이거 큰일 났어, 이거 또. 아, 너무 괴롭히는 거 아니야? 한 번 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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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냥 집에 갈게요. 아, 아, 참, 씁쓸합니다. 씁쓸해. 이렇게 도망치듯이 또 나왔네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아. 별로 굴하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서 달력을 확인하도록 하죠. 음, 보자. 어? 퀘스트가 하나 있죠? 뭐가 있을까요? 잉어를, 아, 잉어가 잡히는 곳이 따로 있긴 한데, 어, 따로 잡진 않을게요. 그리고 오늘 헤일리의 생일이네. 헤일리가 어딨죠? 헤일리가 지금 문을 잠그고 잘 것 같은데. 헤일리? 헤일리. 어, 여기 바로 집 앞에 옆에 헤일리인데, 내가 줄 수 있는 건 이렇게 석영을 하나 선물을 해볼까 합니다. 뭐 좋아할지 모르겠어요. 안녕. 너 생일이지? 내가 또 신경 써서 가져왔어. 어, 어, 바, 반응이 굉장히 안 좋았네요. 너는 꽃을 좋아하나? 야, 근데 내가 광에서 와가지고 줄 게 없어. 야, 이씨, 그거 비싼 건데. 개똥이다. 어? 뭐죠? 응? 새로운 이벤트 발생됐네요. 아, 이런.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었는데 너구리들이 돌아온 모양이군. 더러운 말썽꾸러기 같으니라고. 조지가 말하네요. 조자도 아니고. 아, 마침 잘 왔군, 젊은이. 늙은이 부탁 하나만 들어주겠나? 맨날 꺼지라 그러면서 부탁 하나 들어달래. 너구리 좀 쫓아내달라고 얘기를 하네요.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도록 확실히 겁을 주게.
이 게임 되게 훈훈해요. 음. 방금 그건 나였네. 음. 이 쓰레기통들에 갓 만들어진 뜨끈한 음식들이 많이 찾을 수 있거든. 내가 먹지 않아도 어차피 버려지고 말있지. 어, 버려지고 말지. 그러니까 쓰레기통 찾아 먹을 걸 찾고 있었다는 거죠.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버려지는 건 너무 아까운 일이죠. 자네라면 이해해줄 줄 알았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고 말이지. 그만 돌아가게. 앞으로는 조지의 쓰레기통을 뒤지지 않겠다고 약속하지. 그에게 너구리들이 완전히 쫓아버렸다고 말하게. 여기 너구리가 살아요. <laughs> 자, 이번엔 술집 옆에서 잠깐 거스가 말합니다. 전부 봤습니다, 라이너스 씨. 먹을 게 필요하면 그냥 제게 부탁하세요. 저는 펠리칸의 마을에도 그 누구라도 굶주리게 두고 싶지 않아요. 굉장히 좋으신 분이죠. 여기 주키니 튀김 한 바구니를 가져왔어요. 제가 만든 양념 마리나라 소스에 찍어 먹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받아요. 감동이죠? 크, 좋은 분이세요. 하, 이렇게 또 밤이 지나가고 있군요. 어쨌든 훈훈한, 훈훈한 장면 하나 보고, 예, 지나가는 김에 겸사겸사 왼쪽 편에서 그 저걸 한번 봐볼게요. 뭐지? 저, 어, 상인. 여기 특수상인. 아, 있네요, 오늘. 아, 문을 닫았네요. 에이. 에이, 뭐 이래. 왜 다들 날 피하는 거야? 어? 어, 슬라임? 근데 잔디, 잔디 손에 입히면 안 돼. 이런데 슬라임이 숨어있네. 자, 들어가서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스타듀밸리 십사 일차 또 끝났지만, 아, 광산에 들어갈 때마다 이렇게, 음, 많이 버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대책을 마련해야 될 것 같아요. 구리는 당분간 필요하지 않을 것 같고, 어찌됐든 스타듀밸리 십사 일차 봄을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끝!